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비대면이라 제가 마스크를 벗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한 해 동안 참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큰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출발했는데 코로나19로 인해서 세계가 셧다운, 모든 것이 정말 한 해 너무너무 힘든 한 해이었습니다. 감사하게도 우리 교회는 성경 통독, 1000 통독 읽기, 그래서 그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과 더 친밀해지는 그런 시간이 되었습니다. 12월 31일 작년 송구 영신 예배 때에는 2층, 3층, 4층 그리고 푸른 초장에 많은 성도님들이 함께 모여서 한 해를 보내고 새해를 예배로 시작하는 그런 시간을 열었는데, 금년에는 우리가 교회로 모일 수가 없게 됐습니다. 그래서 목양실에서 기도하면서 한 해를 하나님을 찬양하고 간증으로, 이 송솔나무, 이분이 이제 플룻을 한국에서 가장 잘 부는 분일 뿐만 아니라 이분의 간증이 참 놀랍습니다. 그래서 한 해를 찬양하면서 한 해를 마무리하고, 그리고 50분부터는 우리가 자기를 돌아보는 시간, 그리고 새해는 예배로 2021년을 맞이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꼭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신년에는 우리가 신년 감사헌금을 드리면서 기도 제목을 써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이게 온라인으로 드리다 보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기도 제목을 우리 교구 목사님들에게 보내주시면 그것을 취합해서 저에게 또, 그래서 저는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고 우리 교구 목사님들은 교구별로 기도하겠습니다. 1교구 믿음교구는 오경호 목사님의 전화번호를 우리 교구 식구들에게 다 보내서 거기에 문자나 카톡으로 기도 제목을 2021년 소망하는 기도 제목을 적어 주시면 저희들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해를 마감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저의 마음에 계속 에벤에셀이라는 단어를 계속 주셨습니다. 에벤에셀. 에벤에셀은 도움의 돌이라는 뜻입니다. 사무엘상 7장 12절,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으로 이스라엘을, 사무엘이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가 블레셋을 물리치고 승리합니다. 20년 전에는 그곳에서 대패하고 하나님의 법궤를 빼앗겼는데, 그런데 이번에는 하나님이 도우셔서 승리했다. 그래서 거기다가 돌을 세우고 에벤에셀, 하나님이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그런 뜻으로 돌을 세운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어떻습니까? 올 한 해 세계적으로, 국가적으로, 그리고 우리 개개인의 삶을 볼 때에 좋은 일, 힘든 일, 잘된 일, 안 된 일 등등 많은 일들, 그래서 한 해의 끝자락이 된 이 시간에 참 많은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시원하기도 섭섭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서운하기도 하고, 만족하기도 불만족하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고백은 에벤에셀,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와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여기까지 도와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서로 가정에서 서로 옆에 있는 분들 서로 서로를 좀 안아주면서, 부모님과 자녀들 또 부부간에도 서로 안아주면서 참 수고 많이 했습니다. 수고 많이 해서 사랑해, 축복해, 감사해. 혼자 계신 분은 자기를 이렇게 끌어안으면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사랑해, 감사해, 수고 많이 했어. 또 수능 시험이 잘 나오지 않았거나 또는 사업을 하다가 어려움에 처해 있는 분이 계시다고 한다면 괜찮아.
당신 잘못이 아니야. 너의 잘못이 아니야. 여러분, 코로나19 속에서 물론 되는 일도 있었지만 대부분이 다 안 되는 가운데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서로를 좀 더 격려하는 그런 시간을 꼭 갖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에벤에셀 우리 교회도 돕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성경을 통독한다는 이 아이디어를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500독이라고 그랬는데 이미 상반기에 500독을 통과하고 지금은 1170독인가요? 까지 올라가지 않았습니까? 이 엄청난 일이, 기적 같은 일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에벤에셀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28장은 바울이 로마 황제 앞에 재판을 받기 위해 로마에 와서 2년 동안 있었던 사건 내용인 것입니다. 원래 바울은 대제사장과 유대인들의 고발로 가이사랴에 구금되어 있었습니다. 가이사랴는 이 이스라엘 전체 그 근동에 있는 것을 다스리는 총독, 황제가 파송한 총독이 있는 곳입니다. 거기에 구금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가운데에 총독 베스도와 아그립바 왕은 바울이 사형당하거나 결박할 행위가 없다, 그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압송해서 거기서 재판을 받게 해달라고 그래요. 왜 이렇게 계획을 짰느냐 하면 이 가이사랴에서 예루살렘 사이에 자객을 숨겨놨다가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올라올 때에 암살을 한다, 이런 계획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근데 그때의 바울은 로마 황제에게 재판을 받겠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는 시민권이 있기 때문에 로마 황제. 우리가 이 내용을 보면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로마 황제에게 재판을 받겠다, 이렇게 이 본문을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바울은 그것이 아닙니다. 왜 로마 황제에게 재판을 받겠다고 그래요?
본인은 로마에 가야 되기 때문에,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 마음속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렇습니다. 그는 얼마든지 자유의 몸이 될 수 있었지만 복음을 위해 자유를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로 압송되었습니다. 로마에 압송되었을 때에 이미 로마에는 그리스도인 공동체 교회가 있었어요. 28장 14절에서 15절, 거기서 형제들을 만나 그들의 청함을 받아 이레를 함께 머무니라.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로마에 가니라. 그곳 형제들이 우리 소식을 듣고 압비오 광장과 트레이스 타베르네까지 맞으러 오니 바울이 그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담대한 마음을 얻으니라. 아멘. 우리 한번 지도를 보겠습니다. 보디올이 나옵니다. 저기에서 그곳에도 예수 믿는 형제들이 있어서 7일 동안 그곳에 머무르다가 그 다음에 그 위로 올라가면 로마가 있습니다. 로마에 가서 가니까 거기에서도 많은 믿음의 형제들이 바울을 환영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지금 바울은 재판을 받기 위해 로마를 향하는데, 이게 재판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니라 마치 전쟁에서 대승리를 한 것처럼 그렇게 로마로 향하여 올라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로마 16장에 보면 이미 로마에 있는 교회, 바울은 아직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하지 않았지만 거기에 이미 그리스도인 공동체, 그래서 뵈뵈 자매, 그녀가 나의 보호자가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 이 사람들은 고린도에서 바울을 만나 예수를 믿었는데 이 사람들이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하다가 나중에 로마에 들어가서 자기 집에 교회를 세우는 그런 일을 해요. 그런데 바울이 이 부부를 향하여 16장 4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몫까지 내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아멘.
너무너무 아름다운 모습이지요. 이 부부는 나를 위하여 자기의 목까지도 내어놓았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에베네도, 마리아, 안드로고니와 유니아, 암블리아, 우르바노, 스다구, 그 외에도 14명 이름이 쫙 16장을 펴서 보면 여기에 나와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다 바울을 마중 나와서 함께 끌어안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렇게 하지 않았겠습니까? 물론 이 사람들은 중에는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처럼 소아시아 어느 곳에서나 유럽에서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은 사람도 있고, 그 복음을 믿고 예수를 믿은 사람들이 로마로 와서 복음을 전해서 또 예수를 믿고 그들의 이름을 바울에게 이야기하고 해서 어떤 이런 관계가 되거나, 여하튼 바울과의 밀착된 관계의 이름들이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바울이 이제 로마에 압송되어 왔지만 그는 감옥에 갇힌 것이 아니라 본인이 돈을 내서 새 집을 얻어서 거기서 2년 동안 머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죄인이 아니에요. 그는 단지 고소를 당한 피고 상태입니다. 그래서 로마 법에 의하면 원고가 도착할 때까지 이렇게 따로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로마 병사 하나가 지키고 있고, 그러니까 2년 동안 그러면서 거기서 많은 사람을 만나요. 예수 믿는 사람을 만나서 성경을 깊이 가르치기도 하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 불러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도 하고, 이런 일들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로마가 저 아프리카, 소아시아, 유럽을 점령하고 있기 때문에 저 아프리카나 지금 바울처럼 이스라엘에서 로마까지 오려면, 또 거기다가 고소인까지 오려면 시간이 걸리니까 이게 1년 6개월까지 기다립니다. 1년 6개월 기다리다가 안 오면 이 재판은 무효가 되어지고, 그리고 고소당했던 사람은 방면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이제 클라우디우스 황제 때에는 2년으로 연장이 되어집니다. 사도행전 28장 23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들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니라. 아멘. 2년 동안 바울은 자유롭게 누구든지 만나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고 또 성경을 깊이 가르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예수의 제자로 훈련시키고 이런 일을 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의 관심이 뭐지요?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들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해서, 그러니까 구약에 예언되어진 사건과 신약의 예수를 비교하면서 이분이 메시아다, 이것을 지금 사람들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요, 바울의 관심이 풀려나는 것이라고 한다면 이미 유대인 중에 돈 많은 사람들은 로마 고위직과 연관이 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런 누명을 쓰고 왔습니다, 나를 여기서 풀어주세요. 얼마든지 그는 거기서 풀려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2년 동안에 오직 복음, 그렇습니다. 복음만을 생각했고 복음만을 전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왜 오늘 이 성경은 사도행전 28장 끝부분에서 이 내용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자세히 설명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싶어 하실까요? 너 무엇을 위해 살았느냐? 어떻게 살았느냐? 그것을 우리에게 묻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가장 잘 사는 것은 복음으로 사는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복음으로 살 뿐만 아니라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일이다. 이것을 위해 우리의 삶을 불태워야 된다. 그걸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년 후에 바울은 로마 감옥에서 석방이 됩니다. 아마 이 고소했던 사람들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풀려난 것 같습니다. 석방된 이후에 바울은 마케도니아와 아시아 일부 지역을 방문하여 교회를 돌봅니다. 그리고 그가 세운 계획에 따라서 서바나 스페인으로, 그러니까 스페인은 어떻게 보면 그 당시에 땅끝으로 그렇게 이해될 수 있었습니다. 그곳에 가서 거기서 이제 동역자들을 돕기 위해 편지를 썼는데 그것이 디모데전서와 디도서인 것입니다. 서바나의 계획을 마치고 그는 마케도니아에 있는 니고볼리에 이르게 되어집니다. 이 니고볼리에 온 건 윗지방 달마디아나 일루리곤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네로의 박해가 너무너무 심해서 결국은 드로아로 피신해 이 가보의 집에 머무르게 됩니다. 그러나 그는 그 집에서 급히 떠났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로마에 올 것을 당부하면서 가보의 집에 놓고 온 겉옷과 가죽 종이 쓴 책을 가지고 와라, 이런 글을 쓰고, 그리고 로마의 당도에서 디모데에게 두 번째 편지를 쓴 것이 디모데 후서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 서신을 종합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특별히 디모데 후서는 바울이 자신의 생애가 거의 끝나간다는 걸 느끼면서 썼기 때문에 이것은 바울의 유언과 같은 내용인 것입니다. 우리가 몇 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3절 함께 읽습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아멘. 15절에 보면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아멘. 20절 21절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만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깨끗한 그릇이 되어 있다는 그거예요. 14절 3장 14절 15절에 보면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디모데후서 4장 5절에서 8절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전제와 같이 벌써 내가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자에게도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바울이 마지막 쓴 이 디모데 후서에 보면 바울의 마음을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4장 9절에 보면 너는 어서 속히 내게로 오라. 죽음을 앞둔 이 외로운 노 사도는 영적인 아들 디모데에게 자신의 곁으로 달려올 것을 간절히 요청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 다음에 10절에서 11절에 보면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갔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갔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이 글을 쓸 때에 바울 사도의 마음이 어떠했을까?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그가 복음을 전하며 눈물로 씨를 뿌린 생명을 걸고 복음을 전해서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알곡이 되기를 원했는데 쭉정이가 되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왜 그렇지요? 세상을 사랑하여. 세상을 사랑하게 되면 누구도 온전해질 수 없어요. 점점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나중에는 세상을 사랑하여 하나님을 떠날 수 있다는 것이 오늘 이 성경의 말씀인 것입니다. 세상을 사랑하여 나를 버리고 그렇습니다. 데살로니가로 갔다. 데마는 그렇게 갔다. 누구는 어디로 갔다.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보다 세상이 더 사랑하지 않도록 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을 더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어야 됩니다. 그렇게 되어지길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디모데후서 4장 11절에 보면 바울은 마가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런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마가가 누구지요? 마가는 1차 전도 여행을 함께 떠났던 바나바의 조카입니다. 셋이 함께 1차 전도 여행을 떠나다가 이 마가가 중간에 그냥 집으로 돌아가 버리잖아요.
물론 이 전도 여행이라는 게 여러분 그냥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많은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한 거예요. 그런데 마가는 준비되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떠났다가 결국은 마가 때문에 바나바와 바울이 서로 다투게 되고 갈라서게 되고 이런 아픔을 겪게 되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 마가 요한을 내게 데려오라, 이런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뭘 이야기하는 것이죠? 바울은 마음속에 있는 담을 헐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동안 풀지 못했던 얽혔던 인간관계를 풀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아름다운 화해의 모습인 것입니다. 이 화해가 있었기 때문에 후일 마가는 초대교회의 중요한 인물이 되었어요. 후일 그는 성경 마가복음을 기록하는 성경의 기록자가 되었고, 그리고 그는 알렉산드리아와 이집트의 교회를 개척하는 그런 귀한 일을 감당했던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2020년을 나흘 남겨놓았습니다. 나흘. 물론 사독, 성경 사독한 분들은 나흘 동안에 마지막 4시간씩만 자고 열심히 읽어서 5독, 그래야 가죽 성경을 드릴 수 있지요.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독 읽은 분이 지금 15분 있는데 한번 열심히 해보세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일도 중요하지만 혹시 내가 관계가 깨어져 있는 관계가 있지 않는가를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관계를 위해서, 깨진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내가 먼저 전화를 거는 거예요. 코로나 정국이지만 만날 수 있으면 먼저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계를 회복하는 것. 여러분, 이것보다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되는 일이 어디 있겠어요? 그리고 그 관계 회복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복음이 전해지는 것 너무너무 중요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2021년은 복음의 능력으로 회복하라 해요. 우리가 금년에는 성경을 다독했어요. 많이 읽었어요. 내년에는 성경 필사예요.
가족이 성경을 필사해요. 예를 들어 신약 성경 책을 드립니다. 쓰는 책을. 그런데 이걸 반을 나누어서 반은 남편이 반은 아내가 쓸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는요, 저도 한 권, 제 아내도 한 권, 1년에 한 권 쓰는 건 뭐 별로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이 책이 어떻게 생겼느냐 하면, 성경을 쓰려면 보고 쓰고 보고 써야 되는데 여기는 밑그림이 다 쓰여져 있어요. 성경, 신약 전체가 쓰여져. 그러니까 그냥 그대로 쓰면 되는 거예요. 그걸 쓰면서 그 말씀을 내 마음속에 깊이 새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2021년은 다독이 아니라 정독하는 거예요. 말씀을 내 마음에 심는 것이. 그래서 복음의 능력을 회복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지고, 가족 간의 관계가 회복이 되어지고, 그리고 나와 이웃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관계 회복입니다. 2021년은 복음의 능력으로 회복하는 것. 나와 여러분 모두가 그렇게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